장마와 집중호우에 대비한 기획뉴스 두 번째 순서입니다. 비가 오면 가장 먼저 빗물을 처리하는 시설이 바로 우수관입니다. 우수관이 막히지 않아야 침수 피해를 줄일 수 있는데 내부는 어떤 상황인지 김동훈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서귀포시의 한 도로 우수관 내부를 촬영해봤습니다. 깨끗해 보이는 우수관 안쪽에 무언가 가득 쌓여 있습니다. 토사와 각종 쓰레기들입니다. 이번에는 제주시내 한 도로 옆 우수관으로 씨씨티비 장비를 넣어봤습니다. 수십 미터를 가다 보니 수북히 쌓인 토사들이 확인됩니다. 대형 우수관 삼분의 일가량이 막힌 겁니다. 이렇게 우수관이 막히면 빗물이 제대로 빠지지 못해 역류하게 됩니다.
꽉 차서 딱 물려버리면 그 뒷관로부터 이제 물의 정체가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럼 나, 쉽게 말해서 물은 들어오는데 나가는 구멍이 없으면 뒤 구간들에 다 정체가 일어나서 이제 물난리가 나고.
토사가 쌓인 구간에서는 중장비를 이용한 준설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쌓인 토사가 돌처럼 굳어있는 경우에는 사람이 우수관 내부로 직접 들어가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작업의 속도를 내기 쉽지 않습니다. 우수관이 막히면 침수 피해의 주요 원인이 되는 만큼 도내 곳곳에서 이처럼 준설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수관으로 빗물을 유입시키는 집수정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어 있어야 할 집수정이 흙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도심지 곳곳의 집수정 역시 담배꽁초나 각종 쓰레기들로 가득합니다. 빗물을 제대로 처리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저 우수관로가 좀 많이 노후된 상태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나무 뿌리나 아니면 이물질의 유입, 그다음 토사가 많이 이제 쌓이다 보니까 이제 배수 불량 상태가 되다 보니.
집중호우 때 우수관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침수 등 피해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우수관 관리부서는 행정시에 따라 다르고 구역에 따라서도 다른 상황. 해마다 이십억 원이 넘는 예산이 투입되는데도 우수관 유지관리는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오수 쪽 민원도 엄청 많은데 이게 저희 인원이 없어요. 없는데 이게 우수랑 오수까지 다 하다 보니까.
빗물 처리의 최우선인 우수관, 집중호우가 심화되고 있는 만큼 체계적인 유지관리 대책이 필요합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